관할 구역 문제인데, 근데 그걸 나 굳이 반대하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대구가 중심이 돼야죠. 통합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 통합 불가능해. 통합되면 너희들 권한이 더 확대된다. 확대 안 돼요. 2년 동안 논의를 했잖아. 논의를 하고 이번에 마무리한 거예요. 마무리 시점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자. 그건 나 받아줄 수 없어요. 그건 나 받아줄 수 없어요. 그건 나 받아줄 수 없어요. 대구 경북의 핵심 도시는 대구입니다. 행정통합 특별법안 쟁점 사안에 대해서 하도 갑론을박하니까 제대로 설명을 하려고 왔습니다. 첫째가 의회 소재지를 어디에 두는 게 맞느냐. 우리는 대구에 둬야 된다고 하고 경북은 안동에 둬야 된다고 하는데, 내가 며칠 전에 타협안을 제시했어요. 의회 자율권을 존중해서 대구시의 경북도의회 합동의원총회에서 토론을 거쳐서 의회 소재지를 결정하는 것이 옳겠다. 아마 경북도의 입장은 동의를 한 것으로 같아요. 그거는 이제 해결이 됐고, 관할구역 문제인데, 관할구역은 처음에는 법률에서 하지 말고 시행령으로 하자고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와서는 시행령도 반대를 하고 조례규칙으로 하자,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합니다. 현행 지방자치법 시행령에 보면 사무분장 규정에 서울시하고 경기도 같은 예를 들면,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경기 북부는 의정부 경기도 청사에서 관할을 합니다. 서울도 1부시장, 2부시장, 3부시장 사무분장 규정이 다 시행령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하물며 지금 부시장을 4명으로 두는 판에 사무분장 규정이 없이 그걸 시행령 하자는 것은, 그거는 현행 법 제도에도 맞지 않는다. 그래서 시행령 이거는 미리 합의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시행령 제정할 때 또 분쟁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우리가 주장하는 게 현행법제에도 맞다. 동부청사를 두냐 안 두냐 가지고 말이 많은데, 지금 경상북도하고 대구시가 합쳐버리면 경기도의 2배가 되고 서울의 33배가 됩니다. 대구청사, 경북청사만으로는 관할하기가 어려워요. 포항, 경주, 울진, 울릉도 같은 경우에 그것은 포항의 동부청사를 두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부단체장을 4명으로 하자는 거거든. 서울시가 3명입니다. 경기도도 3명이지. 그런데 부단체장을 4명으로 우리가 두자는 거는 관할구역이 그래 넓고 하기 때문에 동구청사를 두고 동구청사 사람들은 굳이 대구나 안동으로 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그 시장실은 세 군데 다 있어야지. 대구청사도 있고 경북청사도 있고 동구청사도 있고. 근데 그걸 나 굳이 반대하는 이유를 모르겠어. 그리고 소방본부 같은 경우에는 소방정감을 대구에 두고 경북과 동부에 각각 소방감을 두자. 그런데 소방정감을 안동에 두자는 거예요. 소방 수요가 제일 많은 데가 어디입니까? 대구가 중심이 돼야죠. 또 뜬금없이 지금 주민투표하자고 들고 나왔어요. 지금 주민투표를 하면 내년 1월쯤 주민투표할 거예요. 그럼 이 통합 불가능해요. 현행법제도 주민투표 규정은 광역단체장 통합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시의 동의, 도의의 동의를 각자 구하자. 그렇게 했는데 이제 와서 주민투표를 들고 나오는 것은 통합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뜬금없이 지금 주민투표하자고 들고 나왔어요. 지금 주민투표를 하면 내년 1월쯤 주민투표할 거예요. 그럼 이 통합 불가능해요. 현행법제도 주민투표 규정은 광역단체장 통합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시의 동의, 도의의 동의를 각자 구하자. 그렇게 했는데 이제 와서 주민투표를 들고 나오는 것은 통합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또 뜬금없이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자. 이미 권영진, 이철우하고 2년 동안 공론화위원회 만들어갖고 2년 동안 하지 않았던가요? 통합을 하지 않았던가요? 이제 뒤늦게 와서 공론화위원회 만들자. 통합을 하지 말자는 것이다. 이거 로드맵 제의한 거는 경상북도 지사가 제의한 겁니다. 7월 말까지 합의 보고 도의회 시의회 동의를 10월 초까지 얻고 그리고 바로 10월에 법안을 내자고 했잖아요. 그 일정에 맞춰서 우리 공무원들은 한 달간 밤을 새워가지고 지난 7월 10일경에 법안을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우리가 발표하려고 하니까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해서 우리가 공개를 안 했던 거예요. 근데 공개를 안 하고 있었는데 지사가 갑자기 뭐 카지노 반대한다 뭐 어떻다 막 말을 하는 바람에 우리 시의회에서 항의가 들어와서 우리 시의회에 보고를 했어요. 보고를 하니까 그 보고서 중에 일부가 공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날 시의원들 전원한테 다 설명을 했어요. 이걸 우리가 공개를 하려고 했는데 이런 중차대한 문제를 공개를 해서 시도민이 알고 그 다음에 찬반 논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공개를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바람에 우리가 한 달 보름을 공개를 안 하고 있었어. 근데 한 달 보름 동안 거기에 대한 말이 없었어. 근데 갑자기 이제 막바지 와서 이게 공개되고 하니까 뜬금없는 주장들이 나온다, 이 말. 부시장 4명 중에 2명은 국가공무원으로 차관급으로 임명하자. 이러니까 또 어젯밤에 갑자기 4명 다 지방직으로 하자. 특별시장이 임명하자. 그래 주장을 해가지고. 이거 우리가 서울시는 지금 유일하게 부시장을 전부 서울시장이 임명합니다. 국가직이 없어요. 근데 서울시는 왜 그래 할 수 있느냐? 재정 자립도가 거의 80%에 가까워요. 국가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서울시장은. 우리는 통합의 본들 재정 자립도가 대구가 40%, 경북이 25%예요. 합쳐본들 32.5%밖에 안 돼. 그럼 재정 자립도 그거 가지고 국가하고 손 떼버리고 연결고리가 없다고. 그래서 국가직을 2명하고 지방직을 2명 하자. 현행 이 상태로 그대로 하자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통합이 되면 시군의 권한이 어떻게 되느냐. 시군의 권한은 지금보다 축소됩니다. 우리가 통합을 하며 통합 모델로 생각하는 것은 서울특별시입니다. 서울특별시와 자치구와의 관계, 구청과의 관계, 그의 권한 배분 관계, 그걸 모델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특별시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뜬금없이 경북지사는 최근에 시장 군수들한테 통합되면 너희들 권한이 더 확대된다. 확대 안 돼요. 시장 군수들이 소단위로 각계전투하는 게 아니라 대구 경북이라는 큰 틀에서 시장이 인허가권이나 도시개발권이나 그걸 다 쥐고 통합조정하는 거예요. 근데 통합조정을 하게 되면 자기가 일방적으로 혼자서 시장 군수들이 갖고 있던 도시계획 권한, 이 모든 권한이 줄어들지만은 여기에 재정은 풍부해집니다. 이런 문제도 우리가 대구 경북 통합이라는 큰 틀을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판에 시장 군수들을 기망해서도 안 돼요. 어떻게 권한이 확대돼? 권한이 확대되고 그렇게 된다는 그 뜻은 뭔가 하면 우리가 통합의 본질은 뭐냐? 지원기관에서 집행기관으로의 전환이라고 내 이야기를 했죠. 처음부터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응? 지금 도가 가지고 있는 권한은 시도, 시장 군수들에 대한 지원기관이야. 근데 지원기관에서 집행기관으로 전환하자는 거야. 대구 경북 특별시로 하자는 것은 이거는 집행기관 하자는 거야. 특별시로 집행기관화 해놓고 그걸 다시 현재보다 권한이 더 강화된다 이러면 지원기관으로 전락하는 게 지금의 도의 지원기관보다 더 약화되는 거예요. 그래 되면 대구 경북 특별시로 하는 취지가 없어요. 균형 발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균형 발전을 하자고 지금 대구 경북 특별시로 하자는 건데, 그걸 갖다가 또다시 전부 30몇 개 자치단체가 각개전투하게 놔둬버리면, 그러면 통합을 할 필요가 없지. 우리가 군위군의 달성군이 편입되고 난 뒤에 어떻게 발전해 왔는가, 대구시에 편입되고 난 뒤에 그거 예시까지도 우리 다 정리를 했어요. 통합되면 어떤 효과가 난다는 것을 시민도민들이 다 알고 알려주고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여부를 우리가 알아야지. 지금 와서 그런 식으로 시장군수들한테 통합되면 중앙에서 권한이 많이 이양되니까 너희들한테 권한이 더 많이 강화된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하면 안 돼요. 대구시는 우리는 이미 시의원들하고 공유를 하고 있어요. 공유를 하면서 그 자료를 다 배포를 다 했다고. 다 했는데 경북은 지금 도의회에 제대로 자료 배포하고 뭐 공유하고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런 불협화음이 난다 이 말이야. 그래 놔놓고 갑자기 주민투표하자. 광역단체 통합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주민투표 규정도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설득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통합하지 말자 그러고 마는 거지. 그 설득할 자신이 없으니까 공론화위원회 열자, 주민투표하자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 그거는 우리는 끌려갈 시간이 없어요. 2년 동안 논의를 했잖아. 논의를 하고 이번에 마무리한 거예요. 마무리 시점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자. 그건 나 받아줄 수 없어요. 나는 대구시를 위해서 통합하자는 것도 아니고 경상북도를 위해서 통합하자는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의 행정체제 개편입니다. 이렇게 개편을 하면 대구 경북이 균형 발전하고 폭발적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근데 그거를 청사 위치 가지고 시비거리 안 되는 것 가지고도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통합은 장기 과제로 넘어갈 수밖에 없다. 지금 시한상으로 안 돼요. 처음에 이철우 지사가 7월 말까지 합의 보고 그 이야기 하자고 할 때 내가 그때 이야기를 했어요. 7월 중순에 우리 법안 다 만들어 놓고 넘겨주면서 7월 말까지 안 될 것이다. 8월 말까지 하자. 그게 마지막 시한이다. 8월 말까지 합의가 돼야지 주민투표를 하든지 여부할 거 아니야. 합의도 안 되는데 어떻게 주민투표를 해요? 지금 주민투표 하려고 하면 준비기간하고 하면 내년 1월쯤 할 거예요. 근데 내년 1월까지 합의 되겠어요, 지금? 중앙에 권한 가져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걸 제대로 우리가 힘을 합쳐서 국회를 설득할 자신이 있느냐. 대통령하고 행안부 장관은 내 설득할 자신이 있어요.
근데 국회에 가서 국회의원들 설득할 자신이 있느냐 이게. 우리는 이미 TK 특별법도 해봤고 대구시 공무원들은 달빛철도법도 해봤어. 안 된다 그런 거. 그런데 이 법은 설득할 자신이 없어. 이 법은. 왜 그러냐? 다른 지자체 국회의원들이 선뜻 동의하기 어려워. 대구 경북만 좋아지니까. 다른 지자체 출신 국회의원들이 우리 당 출신도 선뜻 동의해 주리라고 나는 보지 않습니다. TK공항특별법도 천신만고 끝에 했고 달빛철도법도 천신만고 끝에 했지만 이 법은 우리 당 내에서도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순조롭게 합의돼도 통과할 자신이 없어요. 지난번에 TK 신공항법 할 때 경북지사가 도와줬습니까? 달빛철도법 할 때 적극적으로 나서준 일이 있어요? 대구시에서 다 했어. 근데 지금 합동으로 나서도 나는 이 법을 다른 지역의 분들이 선뜻 동의해 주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 순조롭게 합의돼도 돌파하기가 어렵다. 지원기관에서 집행기관으로 가는 그걸 합의 다 해놓고 지금 와서 엉뚱한 소리를 해야 되니까 추진하기 어렵다. 이런 식으로 하면 합심해도 국회 통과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8월 말까지 상식적인 수준에서 합의가 됐으면 좋겠어요. 대구 경북의 핵심 도시는 대구입니다. 대구 경북이 경상북도가 옛날에 대구시가 있을 때 대구가 중심으로 경상북도가 발전해 왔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억지로 북부를 중심으로 하려고 지금 덤비니 그게 납득이 되겠나 이 말이에요. 남부에서도 동의 안 해줘요. 정확하게 시장 군수, 국회의원들 그리고 시도민들한테 내용을 알리고 뭐가 쟁점이냐 알려주고 그 다음에 합의를 시도해보고 8월 말까지 합의가 안 되면 그거는 장기 연구과제로 넘어가는 게 맞겠다. 여기에 매몰돼서 대구가 추진하고 있는 나머지 사업도 영향이 갑니다. 8월 말까지 시한 정해놓고 실무진에서 합의를 추진하는 게 좋겠다.